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자, 오늘은 계사일주 여러분과 공부를 해볼게요. 지장간에 무경병이 있습니다. 정관, 정인, 정재를 가지고 있고요. 정재, 태, 지사를 놓고 있습니다. 천을귀인, 일귀, 태극기인, 음양착착, 천라지망, 곡과 가숙은 진, 고시는 신, 천을귀인은 묘사고요. 공망은 오미, 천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 업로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참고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계사는 어, 비가 오고 난 후에, 적당히 비가 오고 난 후에 꽃이 핀 형상이기 때문에 한낮에 실개천 같은 그런 형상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주 지혜롭고 착하고요. 적당히 비가 내렸기 때문에 아주 여유롭고 지혜롭고 인정스럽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간의 동물로는 박쥐입니다. 박쥐는 공동체 생활을 하고 사회성이 굉장히 좋고 겁이 많고 아직 겁보라고 하죠. 조직 생활을 굉장히 잘하면서 우리가 좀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혼자 사업하는 걸 잘하기 때문에 대업을 하는 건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계사일주들은 아주 소심하고 겁보다 보니까 이제 이박이라든지 기가 얇다 보니까 타인을 믿지 않는 그런 습성이 있어야 되는데요. 계사일주들은 굉장히 길명이고 호명이다 보니까 천우신조가 있는 사람들은 주변에 나쁜 사람들이 오지 않게끔 하늘에서 그런 망을 쳐주는 것 같습니다. 보호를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곤란 속에서도 반드시 누군가가 도움을 주는 귀인을 만나는 복명이 계사일주입니다. 정관의 여명들은 건전한 남편과 인연을 하게 되고요. 여명 같은 경우는 이제 안명합하게 되는 운이 오게 되면 이탈을 하게 되는데, 안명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우리 여명들은 다정다감합니다. 굉장히 공직의 기상이 넘치는 배우자랑 인연을 하기 쉽고요. 어, 그런 부에 대한, 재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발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명의 같은 경우는 아주 활동적이고 반듯한 자식과 인연을 하게 되고요. 정인을 볼게요. 정인은 행실이 바르고 적절한 처세로 의식주가 아주 유효하고요. 음으로 양으로 도와주는 사람들과 인연을 하여서 아주 부유한 그런 의식주와 유효한 가운 부류에 속합니다. 어, 천문성을 놓고 있기 때문에 아, 배우고 익히는 것을 좋아하고요. 예술이라든지 아주 지적이고 세련미가 넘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재를 볼게요. 우리 남명들은 현모양처와 인연을 하고요. 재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재가 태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아주 구두쇠 심리가 강하고요. 이렇게 드러날 듯 하지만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좀 돈이 있는 듯 하지만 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돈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의심은 가지만 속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있는지 없는지 아주 좀 아리송한 그런 경우가 있지만 굉장히 구두쇠고 돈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재물을 비밀리에 운용하는 심리가 굉장히 강하고요. 남면 같은 경우는 아내 몰래 이성과 밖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상대 여인 같은 경우도 아주 요조숙녀고 조신한 여자, 미녀의 여인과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만나도 재물에 대해서 비밀리에 운영하는 그런 심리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고요. 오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남명 같은 경우는 재물이라든지 곧 아내 모르게 이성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아리송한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명 같은 경우는 어, 자식이 조금 학업보다는 다른 어, 잡기에 능하다 보니까 어, 엄마 속을 좀 많이 썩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치다꺼리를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자식 때문에 속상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여명 같은 경우는 가정에 안주하기보다는 좀 대외 활동을 좀 분주하게 보내는 경우가 많고요. 좀 자식이 속을 썩히는 경우가 있지만 그래도 그 부를 축적하는 경우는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인이 작용을 해서 태극기인이라든지 천을귀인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공부를 하지 못해도 그 합격운이 좋기 때문에 그 회사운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취직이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을귀인이라든지 태극기인 그런 음덕이 있기 때문에 그 공부에 대한 그런 어, 학업운은 없어도 그런 합격운이 좋기 때문에 어, 음덕이라든지 복록이라든지 그런 수완가, 그죠? 그런 타고난 복은 있습니다. 진토 가수군에 라망을 짜게 되면 부부관계가 소원해지게 되고요. 신금이 고신과 망신을 짜게 되면 연안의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후에 역마운이 들어오면 배우자궁이나 손재수가 생길 수 있고요. 소화가 충국이 심해지게 되면 중풍이라든지 얼굴이라든지 눈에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계사일주는 업으로는 의료나 교육, 법조, 경제계, 운송, 언론, 기획, 수산 쪽에 업을 두면 좋고요. 어, 질병으로는 방광이라든지 혈압, 신장, 순환기, 혈관 쪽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돈과 명예를 동시에 다 추구를 할 수 있는 아주 욕망이 강한 계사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봤는데요. 권력욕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출세욕이 굉장히 대단한 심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노후에는 아주 풍요로움을 갖고 살 수 있는, 항상 천우신조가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우리 계사일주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자, 오늘도 여러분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